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발하는남자 개남입니다. 자, 이번에 플러터 이 점 팔 업데이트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쓸데없는 말 쫙 빼고 신속하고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도입, 플러터 생태계 상황. 올해 구글 아이오 발표에서 플러터로 개발된 앱이 플레이스토어에 이십만 개가 넘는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육 개월 만에 두 배의 성장을 이뤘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개발자분들이 cross platform을 선택하고 있고 그 중에서 플러터를 많이 선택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또한 플러터 개발 초기에는 어, reference가 부족하기 때문에 개발에 어려움이 있어서 플러터가 아닌 React Native를 많이 선택을 했었었는데요. 이제는 더욱 풍부해진 reference로 어려움 없이 앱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었습니다. 첫째, 성능 향상. 이 점 오 업데이트 때도 성능 향상이 있다고 발표를 했었고 이번에도 성능 향상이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 실제로 메모리 성능이 안드로이드에서 최대 사십 메가바이트의 메모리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점점 성능과 그 개발 환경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둘째, 새로운 기능. 플러터 이 점 팔에서는 새로운 기능들을 소개했는데요. 카메라 기능, WebView 삼 점 영, 웹 플러그인 강화, 웹 platform view, Firebase 인증을 제어할 수 있는 Firebase 유아이 등 다양한 기능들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웹 쪽으로 좀 많이 강화가 된 것 같습니다. 추후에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플러터 DevTool 업데이트. DevTool을 잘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충분히 좋아할 만한 소식인 것 같습니다. Enhanced Tracing 기능이 추가되어 이것을 활용하면 어떤 유아이가 버벅거리고 있는지 체크를 할 수 있고 그 체크한 부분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넷째, 지에이 of Flutter Ads. 이번 release로 구글 광고가 다섯 가지 포맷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기존 버전에서는 구글 광고 포맷을 네 가지를 지원했는데요. App Open Ads가 추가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Firebase 사용 가능한 향상된 DartPad. 플러터 앱 프로젝트를 생성해서 직접적으로 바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지만 간단한 테스트용으로 종종 사용을 하던 DartPad 서비스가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DartPad에서 Firebase도 사용 가능해지고 뿐만 아니라 스물세 개의 패키지들이 추가되어 import하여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데스크탑. 이제 곧 데스크탑용 Firebase가 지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전에 업데이트 되었던 부분에서 데스크탑도 플러터에서 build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데이터 환경을 구축할 수 있었지만 사실 Firebase 연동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서비스를 구축하기 위해 외부 에이피아이 서버를 구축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어, 쉽게 데스크탑을 접근하지 못했었는데요. 이번에 발표로 데스크탑에서도 Firebase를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으로 보여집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번 이 점 팔 업데이트 소식 중에 가장 기대가 되고 있는 소식이 데스크탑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기능이 가장 반가운 소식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여기까지 큰 골자로 플러터 이 점 팔 업데이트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